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햇양파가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건조를 해가지고 보관을 잘 하셔가지고 오랫동안 사용하셔야 되는데, 오늘 양파 썩지 않고 끝까지 싱싱한 양파 먹을 수 있는 보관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. 양파하고 신문하고 구멍이 뻥뻥 뚫린 상자 하나 준비하시면 됩니다. 양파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. 저는 양파를 한 상자를 어, 시골 농장에 직접 주문해 가지고 샀는데, 이렇게 동글동글한 양파가 수분이 적어서 단단하면서도 오래 간다 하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껍질이 다 바싹 건조시켜 갖고 왔거든요. 근데 개중에 보면은 이렇게 넓적하고 동그랗지 않고 넓적한 양파가 몇 개씩 섞여 갖고 왔거든요. 근데 요런 양파는, 옆으로 넓적한 양파는 수분이 많아 가지고 이렇게 썩기도 하거든요. 썩어 가지고 왔는데 요런 거 먼저 그 골라내시고, 요런 게 병든 게 하나가 있으면 옆에 게 다 같이 상하기 때문에 빨리 골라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양파 드실 때 큰 것부터 먼저 드세요. 큰 것들은 수분이 많기 때문에 빨리 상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양파부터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양파를 보관하기 전에 제일 큰 것부터 소비를 한다. 첫째, 수분이 많기 때문에 제일 큰 것부터 소비를 하고 상한 것 다 골라내시고요. 그리고 건조가 잘 된 거, 건조를 잘 하셔야 돼요. 건조가 잘 안 돼 갖고 왔다 이러면은 한 이, 삼 일 정도 말리셔야 됩니다. 그리고 보관은 서늘한 곳에 하셔야 되고요. 통풍이 잘 되는 곳에. 그리고 양파끼리 따닥따닥 안 붙도록 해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잘 안 상하기 때문에 제가 다른 상자로 옮겨 가지고 다닥다닥 안 붙으면서 통풍이 잘 되도록 그렇게 오늘 양파 보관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넓적한 상자를 준비하셔 가지고 이렇게 통풍이 잘 되도록 구멍을 이렇게 뚫어 주세요. 저는 송곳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칼 가지고 크게 구멍을 뚫어 놓으시면 더 좋습니다. 이렇게 구멍을 뚫어 주시고요. 그리고 신문지를 가로 세로 길이에 맞게끔 똘똘 말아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. 이런 방법으로 하면은 양파끼리 서로 안 붙기 때문에 썩는 거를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방법을 제가 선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양파 동글동글한 거, 단단한 거, 건조 잘 된 거부터 이렇게 상자에 넣어줍니다. 서로 붙지 않도록 이렇게 하면은 상할 이유가 없겠더라고요.
동글동글한 거부터 먼저 이렇게 상자 아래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다닥다닥 안 붙게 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넣어줍니다. 부산아지매의 생활의 지혜 양파 보관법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건강하고 싱싱한 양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